초등 알림장, 핑크풋 쪼꼬미 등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아이비스, 펜피아, 영아트, 다다 제품을 살펴봅니다. 꼼꼼하게 비교하여 아이에게 맞는 알림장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핑크풋 쪼꼬미 친구들 알림장 4종 세트는 아이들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아이들이 매일매일 새로운 기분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알찬 구성에 가격까지 착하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비스 초등 슬림 알림장으로 우리 아이의 학교 생활을 응원해요. 넉넉한 칸으로 꼼꼼하게 기록하고 화이팅 넘치는 긍정 에너지로 가득 채워봐요. 10개 세트로 더욱 든든하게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초등학생을 위한 펜피아 800 알림장 10개. 꼼꼼한 제본으로 튼튼하고 랜덤 디자인이라 더욱 특별해요. 단돈 5,000원으로 알찬 학교 생활을 응원합니다. 2위입니다. 아이들의 학교 생활을 더욱 즐겁게 영아트 초등 알림장 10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6% 할인된 가격으로 꼼꼼한 기록과 알찬 학교 생활을 응원합니다. 1위입니다. 초등 저학년을 위한 다다소소펀 알림장 5권 세트. 넓고 시원한 칸으로 아이들이 즐겁게 알림을 적을 수 있어요. 깜찍한 디자인은 랜덤 발송 3,700원에.